안녕하세요. 여기는 신논현역인데요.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제 친구가 이번에 리프팅을 받았는데 진짜 어려진 거예요. 저도 여러 가지 리프팅 괜찮은 거 많이 받아봤는데 어, 이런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너 어디서 받았어? 이렇게 물어보니까 산타온 클리닉이라는 곳에서 받았다고 해서 신논현역 가까이 있다고 해서 지금 왔거든요. 아, 저도 요즘에 리프팅이 너무 고민이라서 한번 상담 받아보고 진행은 조금 고민인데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아, 네, 처음 왔어요. 아, 네. 네, 이제 상담 제 차례가 다 돼서 한번 상담 받아보러 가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제가 친구가 사실 여기 왔었거든요.
네네.
근데 그 친구가 리프팅을 한 번만 받아도 되게 효과가 좋았는데 혹시 리프팅 종류가 어떻게 되나요, 여기는?
우리가 얼굴을 리프팅하는 방법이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안면거상과 같은 수술적인 방법이 있겠고, 두 번째는 실리프팅 방법이 있고, 실리프팅도 좀 거부감이 있고 하신 분들이 되게 많은데, 이런 분들은 보통 이제 장비를 사용을 하는 리프팅을 많이 하시게 되거든요.
음. 네. 네. 음. 네.
그래서 이런 장비를 사용을 하는 리프팅은 이제 초음파로 하는 장비가 있고 고주파로 하는 장비가 제일 많이 알려져 있어요.
네. 네. 음.
초음파로 하는 장비 중에 제일 유명한 장비가 울세라, 슈링크, 그다음에 더블로, 그다음에 저희가 많이 하는 뉴테라, 뭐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
음. 음. 그러면 뉴테라가 혹시 기존에 있던 다른 리프팅이랑 차이가 있나요?
뉴테라는 사실 뭐 울세라나 슈링크나 다른 장비에 비해서 기본적인 시술 원리나 이런 부분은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음.
초음파 파장이 근막층까지 어떻게 전달이 되느냐, 그런 거에 좀 차이가 있고, 그런 걸로 인해서 통증과 붓기 이런 것들이 조금은 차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음.
뉴테라의 장점은 이제 다른 시술보다는 통증이 많이 덜하고 붓기나 좀 빨개지거나 이런 게 덜하기 때문에 시술하고 바로 뭐 회사를 가신다든지 아니면은 뭐 일을 보시는 거라든지 이런 거에는 크게 지장이 없어요.
아. 음. 네. 음. 기존에 슈링크 리프팅은 여러 번 받아도 약간 효과가 덜 나는 느낌이었는데 뉴테라는 반면에 조금 효과가 빨리 나타나나요?
울세라나 슈링크나 뉴테라 같은 이런 하이프 시술들이 즉각적으로 효과가 나는 시술은 아니에요.
네. 네.
그래서 저는 보통 환자분들한테 뉴테라가 효과가 언제 나느냐 설명드릴 때는 보통 열흘 정도 지나면서부터 얼굴의 어떤 라인이 살고 좀 처져 있는 부분이 개선이 되는 효과가 보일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은 드려요.
음. 음. 아.
그러면 이건 시술 횟수는 몇 번 정도를 추천하세요?
음, 저는 보통 이런 하이푸 시술은 일 년에 한 세 번 정도 받으시면 좋고, 일 년에 한 네 번, 다섯 번 정도 받으시는 거는 크게 부작용 없이 진행되실 수 있어요.
음. 그러면 지금 제 얼굴에 뉴테라 리프팅이 효과가 좀 있을까요?
뉴테라 리프팅은 근막층 응고시키고 수축시키고 그쪽에 콜라겐과 엘라스틴 합성을 촉진시켜주는 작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뭐 이십 대 한 중반 이후부터는 받으시면 굉장히 이제 효과가 있다라고 보고요.
네. 음. 음. 음.
아주 좋은 얼굴 라인을 유지하는 데는 굉장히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받으셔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요? 여기 병원 보니까 코레지 리프팅인가?
음.
그것도 있던데 그건 뭔가요?
코레지 리프팅은 뭐냐면 고주파 장비예요.
음.
코레지 장비가 기존의 고주파 장비랑 차이점이 뭐냐면, 기존에는 고주파 파장을 한 가지 이용을 하는 장비들이 되게 많았어요.
네. 음. 네.
코레지는 열여섯 개의 고주파 파장이 동시에 전달이 돼서 공명 현상을 이용을 해서 피부의 진피층을 두껍게 해서 피부 탄력을 개선시킨다 라는 게 이제 큰 차이거든요.
네. 음. 음.
요즘 시술들은 사실 시술 받고 나서 다운타임이라고 해서 붓거나 멍들거나 빨개지거나 이런 것들이 많으면 받으시는 고객분들이 조금 꺼려하시는 경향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별로 없다 보니까 모공 개선이라든지 탄력 개선이라든지 피부의 뭐 결이 좋아진다라든지 이런 걸 원하시는 분들은 요즘 많이들 하고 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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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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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뉴테라와 코레지의 차이점을 어떻게 잘 느낌이 안 와가지고요. 네.
뉴테라는 탄력을 좋아지게 한다, 리프팅을 해주는 목적으로 하는 거고, 코레지는 피부 결이 좋아지고 피부 톤이 좋아지고 모공이 작아지고, 그래서 이제 코레지 받으신 분들이 좀 푸석푸석한 피부였는데 이걸 하고 나서 다음날 이제 세안을 하거나 할 때 굉장히 좀 얼굴이 쫀쫀해졌다, 찰져졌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세요.
네. 네. 탄력? 네. 네. 오. 네. 아, 그런. 아까 그리고 공명현상 얘기하셨는데 그게 피부에 어떤 영향을 주는 거예요?
피부 세포를 놓고 봤을 때 십 대 초중반 지나고서부터는 노화 현상을 매일매일 겪어가는 거고, 이런 코레지 장비처럼 여러 파장의 고주파가 나가면서 그 파장과 같은 파장의 피부 세포들이 자극을 받으면 이 피부 세포가 운동하는 개념으로 되면서 더 젊었을 때의 피부 세포처럼 기능을 회복을 하게 돼요.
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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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런 과정을 통해서 진피층이 두꺼워지는 거, 또 그러면서 이제 톤도 좋아지고 모공도 좋아지고 좋은 결과를 갖게 되죠.
음. 네. 음. 혹시 코레지 리프팅을 하고 나서 여드름이 난다거나 아니면 여드름이 있는 분이 코레지 리프팅을 해도 되나요?
이 시술 자체가 뭐 크게 피부에 어떤 이상을 일으킨다거나 하지는 않고, 피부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사실은 병변 있는 부분을 많이 치료를 한 다음에 시술 받는 것이 좋아서 보통 저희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음. 네. 아. 음. 그러면 뉴테라랑 코레지를 동시에 받아도 상관없는 시술인 거예요?
주로 이제 시간이 많이 없으신 분들 그렇게 진행하는 경우가 있는데, 진피층 아래 좀 열 자극이라든지 이런 게 좀 많이 갈 수가 있어서 나눠서 진행을 할 수 있는 경우는 나눠서 하고요.
음. 네. 아.
당일날 다 진행을 하셔야 된다는 경우는 쿨링해주는 그런 진정 관리를 충분히 하면서 진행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제가 이십 대 후반이거든요. 그래서 뭔가 피부가 노화된 것 같고 어디가 나이가 든지 잘 모르겠는데 나이가 들어가는 건 느껴지고, 이럴 때 저한테 가장 적합한 게 뭔지 모르겠어가지고 선생님이 보시기엔 어떤지.
음, 이십 대 후반이라고 하셔도 사실은 잔주름이라든지 탄력이 저하가 된다든지, 요즘은 이제 스킨부스터라고 해서 모공을 좋아지게 한다든지 잔주름을 좋아지게 한다든지 피부 두께를 좀 잘 유지시켜주게 진피층을 개선을 시켜준다든지 하는 이런 스킨부스터들이 많이 개발이 되고, 그런 여러 가지를 잘 조합을 해서 좋은 쪽으로 개선을 시켜놓은 다음에 제가 봤을 때 크게 뭐 잔주름이 있거나 하시진 않기 때문에 눈가 쪽에 이제 앞으로 혹시 생길 수 있는 잔주름을 예방을 해주는 그런 시술도 하고, 뭐 목부터 이마까지 그런 초음파를 사용을 해서 하는 아까 그 뉴테라 같은 하이프 시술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아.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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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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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뉴테라. 음. 전반적으로 <laughs> 관리를 해서 나빠질 것은 없는 시술들이네요.
네. 음, 네.
아까 스킨 부스터 얘기하셨는데 그게 종류가 뭐가 있어요?
제일 많이 들어보셨던 스킨 부스터는 아마 최근에 인기가 많았던 게 샤넬 주사 이런 것도 스킨 부스터 일종이고, 그 다음에 리쥬란 힐러라는 이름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요즘 많이 나오는 게 뭐 잘루프로라든지 에필레오라든지 닥터드마에라든지 이런 스킨 부스터들이 요즘 굉장히 많이 출시가 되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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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영양제처럼 피부에 주사를 놓는 거죠?
음. 이제 주사로 할 수 있는 스킨 부스터가 있고, 장비를 통해서 이제 침투시키는 방법으로 전달시키는 스킨 부스터가 또 따로 있고 해서,
음. 네. 네. 음. 그러면 리쥬란 힐러는 어떤 형식의 스킨 부스터인가요?
그러니까 리쥬란은 거의 스킨 부스터에서 거의 원조격인 주사 제제예요.
음.
그래서 몇 안 되는 주사를 할 수 있는 스킨 부스터의 하나고요.
아. 음.
단점이라고 하면은 주사할 때 좀 아파요. 근데 효과가 굉장히 좋으니까 그런 부분.
약간 즉각 효과가 보이나요?
보통 하루 이틀 정도 지나면서부터 붓기가 살짝 있는데, 붓기 가라앉는 시점부터 해서는 굉장히 좀 좋은 효과를 많이 느끼시죠.
음. 네. 아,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뉴테라 리프팅에다가 리쥬란 힐러를 받아볼까 하는데 괜찮을까요?
음. 어, 괜-, 괜찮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뉴테라는 전체적인 얼굴과 목까지 포함해서, 어, 리프팅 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 리쥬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미세한 잔주름이라든지 그 다음에 좀, 좀 꺼져 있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쪽에 주사를 했을 때 채워주는 역할도 있고, 피부 재생도 굉장히 좋아지게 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렇게 두 가지 같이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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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오. 음. 제가 들어보니까 새 시술이 다 제가 필요한 시술 같아서 고민이 되기도 한데 어떻게 할까요?
음. 그러니까 지금 제가 봤을 때 이전에 이제 이런 하이프 시술을 받아보신 적이 없기 때문에 오늘 전체적으로 뉴테라 초음파로 하는 얼굴 리프팅 시술을 받으신 다음에 이, 예, 여기 모공이 살짝 있으시다고 하니까 여기만 저희 코레지를 사용을 해서 모공 관리 가볍게 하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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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모공이 좀 있어요. 네. 네. 음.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눈가 쪽은 리쥬란 아이라고 그 제품을 써서 잔주름 개선과 피부 재생을 도와주는 시술 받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그래서 어, 괜찮으시면 그렇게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친구보다 예뻐져야죠.
네, 노력, 노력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네.
네. 이제 시술을 다 받고 나왔는데요. 사실 오늘 상담만 받으려고 했는데 역시 선생님의 이런 추천으로 인해서 또 제 마음이 욕망이 넘쳐서 결국 세 개를 다 시술해 봤어요. 근데 정말로 시술을 하는 동안 아플 걸 많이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하나도 안 아팠고요. 그 다음에 눈가 쪽에 리쥬란힐러 시술 받은 부분은 심지어 즉각 효과가 있어서 시술 만족도 진짜 높아요. 빨리 열흘 지나서 리프팅 효과도 나타났으면 좋겠어요. 산타홍 클리닉 괜찮습니다.